안녕하세요. 오늘은 날씨가 정말 따뜻하네요. 새벽에 3시 돼서 2층에 내려가서 운동하면서 올 하루를 시작했는데 벌써 점심시간 지나고 또 조금 있으면은 저녁 시간이 오고 또 하루가 가고 시간이 정말 왜 이렇게 빠른지 모르겠습니다. 날씨가 이렇게 좋을 때는 컨디션도 한결 더 좋은 것 같고 날이 흐린다든지 비가 온다든지 하면은 컨디션도 영 더 못하더라고요. 오늘같이 날씨가 이렇게 따뜻하고 이러면은 진짜 어디 산에라도 가고 싶고 등산도 가고 싶고 또 공원에도 다니고 하면 좋을 텐데 이 코로나가 발목을 딱 잡고는 병원에서 외출도 마음대로 못하고 면회도 못하고 병실에 완전히 갇혀 있는 신세가 됐습니다. 저는 요즘 비타민C 주사 맞고 자닥신 맞고 루치온 맞고 그러고 한방가에 가서 그 왕쑥뜸 뜨고 또 족욕하고 일주일에 두 번, 세 번씩 그렇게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며칠 있다가 저기 항토방 농막도 대대적으로 수리를 하기로 했거든요. 올 여름에 장마 오고 태풍 오고 하면서 산사태가 나고 또 폭우로 인해 가지고 피해를 굉장히 많이 입었거든요. 그래 어제 안 그래도 그 토목업자하고 만나서 견적을 냈는데 세상에 한 1,000만 원 예상하고 있었더니만은 작업비하고 해서 2천만 원 견적이 나왔거든요. 그래도 뭐 제가 거기서 계속 생활을 하든지 또 다른 분이 한 번씩 놀러 와 가지고 생활을 하시든지 또 그 항토방이 판매가 돼 가지고 다른 분이 인수하더라도 어차피 한 번은 해야 될 일이라 가지고 수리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컨디션 좀 좋아지는 대로 올라가 가지고 자세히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도. 그리고 지금은 어쩌다가 한 번씩 이제 암 환우분들 내외간에 이래 오셔가지고 하룻밤씩 자고 가고, 워낙 날씨가 추우니까 요즘은 연락이 없어요. 이제 구경하러 오시는 분도 제가 그곳에 안 있으니까 전화만 오시고 다음으로 미루고 하시더라고요.
근데 여기서는 지금 불면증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는데, 거기 황토방에서는 진짜로 막 눕기만 누우면은 잠이 그냥 와요. 그래 푹 자고 나면 다음날 아침에 몸이 개운한 거를 절실히 느끼는데, 여기 병원에 침대 생활을 하니까 자고 일어나도 늘상 피곤하고 온 어깨고 뭐고 다 아픈 것 같아요. 그래 이제 코로나만 좀 잦아들고 좀 덜하다 싶으면은 그 병원에 이야기해 가지고 농막에서도 하룻밤씩 자고 오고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저와 같이 이렇게 암으로 고통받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, 아무리 힘든 시간이라도 <clears throat> 다 지나가게 돼 있거든요. 그래 어차피 견뎌야 될 거 웃으면서 짜증내고 신경질 내는 것보다는 웃으면서 받아들이고 넘어가는 게 그래도 더 좋을 듯 하네요. 어쨌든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. 고맙습니다.